귀가 행복해지는 헤드폰 삼 종. 당신의 귀를 위한 최고의 선택지들. 이 QCY H three Pro ANC 무선 헤드폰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음악을 사랑하는데 아니 오십 데시벨의 소음 차단이 되는 헤드폰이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외부 소음이 차단되니까 집중도 잘 되고 정말 영화관처럼 깊은 몰입감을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헤드폰 배터리 수명도 엄청난데 ANC 끄면 오십오 시간이나 간다니 여행이나 장시간 사용하기에 최적이에요. 블루투스 오 점 사로 연결도 빠르고 안정적이라서 게임할 때도 좋더라고요. 진짜 이 헤드폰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이 블루투스 무선 헤드폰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음악을 좋아하는데 이 제품이 진짜 고해상도 사운드를 제공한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이 헤드폰은 소음 차단 기능까지 있어서 외부 소음 걱정 없이 음악에 몰입할 수 있어요. 디자인도 세련되고 고음과 저음을 잘 조화시킨다는 게 정말 매력적이에요. 특히 스포츠할 때 착용해도 안정감 있게 귀를 감싸주고 오랜 시간 착용해도 편안하더라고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완전 추천합니다. 진짜 이 헤드폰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이 유그린 스튜디오 프로 무선 헤드폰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음악을 좋아하는데 이 헤드폰이 능동형 소음 제거 기능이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밖에서 음악 들을 때 소음 때문에 집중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이 헤드폰은 진짜 대박이에요. 최대 백이십 시간 재생 가능해서 하루 종일 사용해도 걱정 없고 LDAC 지원으로 고해상도 음질까지 완벽하더라고요. 디자인도 세련되고 착용감이 좋아서 오래 써도 피곤하지 않아요. 배송도 빠르고 완벽한 상태로 도착했어요. 진짜 이 유그린 스튜디오 프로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